야, 이거 뭐 장난하는 거 아니냐, 게임하는 거 아니냐, 오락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렇다고 그게 게임은 아니거든요. 진짜 들어가서 보면 내가 엎드리게 되고 숨고 쏘게 돼요. 내가 안 죽으려면.
예, 사 차 산업시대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국격에 걸맞도록 예비군 훈련 입소 단계부터 훈련 및 평가, 예비군 훈련 관리 체계를 완전히 과학화, 전산화 시킨 것을 의미를 합니다. 최첨단 브이알 영상모의 훈련 장비, 마일즈 사격 장비, 실내 사격장 등을 이용해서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을 실시하고 스마트워치, 태블릿 피씨, 키오스크 등을 통해서 예비군 훈련 평가 및 급식 관리, 건강 관리를 실시간대에 할 수가 있습니다.
훈련하는 것만 과학화를 하면 의미가 좀 축소될 수 있기 때문에 입소하고 훈련을 시행하고 끝나고 나서 결과를 이제 모으고 예비군들한테 이제 훈련 오라고 통지하는 이 모든 시스템이 같이 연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워치 나눠줘가지고 예비군들이 그 가는 장소에 예비군이 어디 있다까지도 현재는 다 이 통제실에서 인지가 가능하고 저 예비군이 지금 점수가 몇 점이다 이런 것까지 확인해 통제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기본 훈련을 기준으로 해서 하루 일곱 개 과목을 이수하도록 되어 있는데, 자율 참여형 훈련은 예비군 훈련을 어느 곳부터 받아라라고 통제하지 않습니다. 분대들이 상의해서 일곱 개 과목 중에 먼저 이수하고 싶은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선택해서 하는 것이고, 훈련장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키오스크에 예약 현재 그 상태를 안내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예비군들이 지금 현재 위치에서 좀 더 가까운 교장에 덜 대기하고 있는 곳에 찾아가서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예비전력 군무원, 그러니까 현역으로 근무를 하시던 장교 부사관을 선발을 해서 이들을 또 여러 가지 훈련 또 평가를 통해서 수준을 향상시킨 다음에 이분들을 이제 교육에 투입하시게 되는 겁니다. 오직 예비군 훈련만 전담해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전문성 또 교육을 할 수 있는 어떤 여건 보장 측면에서는 과거보다 훨씬 더 향상돼서 예비 전력을 정예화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동원사단에 근무할 때는 객관화된 점수가 사격밖에 없었습니다. 사격을 합격하느냐 불합격에 따라서 퇴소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달려 있었는데, 현재는 이제 객관화된 점수로 과학화 체계가 있다 보니 계량화된 점수가 나오니까 사격뿐만 아니고 나머지도 잘하면 빨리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할 수 있구나라는 동기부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과학화 예비군 훈련장을 설치하고 이렇게 준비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예비전력 정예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테러의 위협 이런 것도 동시에 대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역 정규군의 정예화뿐만 아니라 예비전력의 정예화도 반드시 함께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우리 과학화 예비군 훈련장이 설치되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현역들도 어, 한 이천사십 년 되면 한 절반 이상으로 줄어들거든요. 결국은 이제 그거를 대체할 만한 어떤 전투력이나 뭐 이게 필요할 텐데 그 삼 대 축 중에 하나가 이제 예비 전력이거든요. 어, 그 이제 미래를 대비하는 차원에서는 현역과 똑같은 하나의 준비된 전력으로 이렇게 인식이 돼야 되고, 현역보다 더 잘 싸우는 예비군, 이런 인식이 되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까지 해서 이제 열두 개소가 만들어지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국의 이제 지역 단위로 사십 개가 만들어집니다. 이십사 년 이후가 되면 아마 이제 거의 정착 단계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비군들한테 예비군 훈련 소집하려고 보내는 건 우편, 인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많은 행정력도 낭비가 되고 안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분쟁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송달 체계로 하면 연간 약 한 이십억 정도가 저희들이 절감이 되거든요. 평상시에 많이 쓰는 플랫폼, 뭐 카카오톡, 네이버 이런 시스템으로다가 소집 통지를 받게 되면 편하고 예비군 입장에서도 굉장히 예비군 훈련에서 거부감이 좀 줄어들 수 있는 뭐 이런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곳의 훈련을 통해서 예비군들의 훈련 수준도 분명 과거에 비교했을 때 향상될 것이라 확신이 들고,
예비군이 이제 내가 사격을 했다, 뭐 명중률은 몇 퍼센트고 합격률은 얼마큼이고 이런 것들이 다 누적이 되면 아, 이 예비군은 이제 백 퍼센트 어느 정도 갖춰진 예비군, 이게 이제 데이터로 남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앞으로는 이제 발전시켜 가야죠, 실질적으로.
우리 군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선도 신뢰도도 향상되고 또 이곳을 체험하신 예비군 분들은 군에 대한 자부심도 향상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